롱일까요? 숏일까요? 이것이 당신의 인생의 마지막 거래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트레이딩뷰와 같은 대부분의 trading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기술 지표인 vortex를 추가했는데 이 차트를 보면 긴 장대 양봉으로 표시된 대규모 약세가 발생한 후에요, 매수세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피보나치 수열을 적용하면 가격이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죠. 이 경우 피보나치 golden level에 도달하기 전에 가격이 먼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계속 상승을 할 수는 있지만 이 가격은 fairvaluegap을 성공적으로 테스트한 후에 다시 하락을 해서 이 red vortex 선 아래로 blue vortex가 교차를 하게 된 다음에 이 다시 한번 상승분이 나왔을 때 저는 숏 포지션을 진입해 보려고 합니다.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